여기 이름은요, 카츠루아라는 데고요. 오셨습니까?
Welcome back my channel. It's me, I'm 려원.
오케이. 저 대사가 유행인가 봐요. 카츠루아라는 데고 해운대점이고 고구마치즈 돈가스 1인분, 그 다음에 치킨가스만 추가. 이걸 왜 추가했는지 모르겠네요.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추가했나요?
어?
또 본능이 이끌리는 대로 추가를 해버렸어요.
많다.
안심 돈가스 1인분, 왕새우튀김 3개. 요렇게 2개.
어? 야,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?
이렇게 다 해서 3만원.
또 네가 시켰지? 아따, 통도 크다, 통도 커.
아이고, 한번 먹는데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죠, 사람이. 안 그래요? 전 붓는 거 좋아하거든요. 옛날에는 탕수육도 그렇고 돈가스 그 찍먹 좋아했는데 이제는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요즘에 처먹는 양이 있으니까 뭐 안 될 수도 있겠다. 비주얼 봐봐. 나쁘지 않아요.
나 이게 뿌렸는데 한 줄 한 줄.
아니, 밥 먹을 때 국이 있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.
약간,
나도.
약간 찌개나 국 있으면 좋아해요.
저도요.
와, 김치 돈가스.
저는 고구마 치즈 돈가스.
음,
그쵸, 있었던 것 같아. 맛있다.
음, 시안아, 재미없어. 너무 하수드립이다. 아.
시간이? 좀 획기적인 걸 좀 해와 봐봐.
너무 하수다.
고맙다. 나쁜 말 안 하니까. <laughs> 새우, 치킨가스.
엄마 여주님 이거 해운대 그 젠지라는 곳에서 산 거예요. 젠지.
안심 맛있어.
이거요? 맛있어요. 촉촉해요.
언니 뭐 좋아할지 몰라서 일단 안심시켜봤어요.
아우. 오, 맛있다. 새우가 탱글탱글.
음.
추자의 발광머리애님 후원 3,000원 더 내놓으라. 가연언니 더원언니 안녕하세요. 보고 싶었어요. 맛있게 드세요.
저 사진.
이렇게 했지? 저번 주에 보내지?
맛있다. 근데 차마 머리는 못 먹겠어. 머리 먹는 사람도 있었는데 참.
발광머리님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제가 미친 것 같아.
18살 차이 나는 남자랑 사귀는 게 잘못된 건가요? 세상에 사람이 사람 만나는데 잘못된 게 어딨어요. 서로 좋으면 그만. 누가 서로 좋아서 만난다는데 누가 손가락질해요. 안 그래요? 그 막, 얘, 너는 18살 차이 나는 사람 왜 만나니? 그런 사람 만약에 앞에 40 넘은 다니엘엔이 나타나봐라. 무릎 꿇을걸? <laughs>
오빠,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? <laughs> 사랑의 국경도 나이도 없는 거 아니에요.
무릎 꿇죠. 아유. 연님 오늘 조금 피곤하시는 것 같아요. 저 원래 약간 피곤하고 졸리고 그런 상이에요. 미안해요.
왕이 될 상이에요.
이게 다 내 눈 때문이야.
눈 차례인가요 이제?
맛있다.
근데 돈가스가 크다. 이렇게.
아유, 다니엘엔이 오빠면은 만나러 나갈 때마다 집 앞에서 108배를 하고 <laughs> 나가야죠.
아, 그럼요. 아니, 108배가 뭐야? 3000배 한 보 1배씩 해야 돼요. 한 보 1배.
아, 거기 수련 가는 것처럼.
추자의 발광머리애님 후원 2,000원 더 내놓으라. 저는 13살 차이나는 저는 35 남편은 48인데 이쁜 딸 낳고 잘 살고 있어요. 지금 둘째 임신 중이고요.
이거 사진 너무.
음. 음.
사진 누군데? 너라고?
나잖아.
어, 진짜?
이유스님 드림입니다.
아!
뭐죠?
눈꽃입니다.
다음 파스의 친구들을 기회를 줍시다.
다음 파스는 너랑 누구야? <laughs>
나랑 려원이. <laughs>
아니에요. 저는 소식가입니다.
소처럼 먹어야죠.
그 네가 항상 이런 거 자꾸 하나를 곁다리로 시키니까 본품을 다 못 먹잖아.
저게 본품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. <laughs> 시키고 보니까 보낸대요. 려원이 누나, 아 려원이 누나래. <laughs> 우리 누나 37이에요. <laughs> 말도 안 되죠. 근데 손님들 다 그래요. 처음 보는 사람들은 다 말도 안 된다 그래요.
피자 여기 있는데 유스님 여기 있어요 밑에.
응. 방금 왔어요, 방금.
응. 왜? Why?
막걸리로 뭐 해요? 네. 막걸리로 뭘 하긴요.
나 걸리고
리나, 아, 아니에요, 리나나님. <laughs> 그래서 내가 요즘 난독증 있나? 귀도 잘 안 들리고 이제. 난 기대기 씨 너무 별로야. 눈이 너무 이뻐. 나 눈 이쁜 남자 싫어해요.
귀대기 씨가 누구야 도대체?
기대기 그 브이쇼 봤어요?
아니요. 보다 말았어요.
또 보면은 왜 도청하시는 분 있잖아요. 그분도 기대기예요.
아. 아.
연이 누나도 흡연해요. 노스 노스.
전 야리 펴요.
알죠? 야리? 재배해가지고 말아 피는 거. 흡연자예요, 흡연자.
밤낮이 바뀐 생활은 딱히 힘들지 않아요.
어, 아닌가?
응?
심인가? 난 잘 모르겠던데. 워낙 그리고 밤에 노는 걸 좋아해갖고 이게 쥐띠라 그런가?
뭐 밤낮? 나도.
그 또 띠별로 그런 게 있다던데.
전 원래 야행성이었어요 좀.
응.
응.
저거 나이 그렇게 안 많아요. 무슨 곤방대를 펴요. 아유, 부싯돌이 없어서 담배 끊었어요.
언니 그거 잘하잖아. 나무 활로 불 비치는 거.
<laughs>
응.
맛있어.
어, 시작했다.
응?
두세. 장난 안 치고 양 진짜 많다 여기 근데.
그러게 뭔가가 사라졌어.
뭐가?
뭐 분명 내가 봤는데 뭔가 사라졌어. 뭔가 <laughs> 순간이동시킨 것처럼 사라졌는데. 다 먹었다.
응.
내가 적게 먹다녀. 새우튀김도 하나 먹었죠? 여기 있는 거 다 쓸어 먹었죠? 여기 있던 거 돈가스, 치킨가스도 2개 먹었죠?
응. 내보다 더 잘 먹고 있는데 언니?
음.
저 키 커요.
아잠하잖아요.
저 75m예요. 아, 79m예요. 날 좋은 날은 서울에서도 보인답니다. 나중에 황사 없는 날 나와서 보세요. 제가 볼 거예요.
맑은 날. 진짜 많아요, 양.
준이 언니, 추자 언니는 곧 나오실 겁니다.
응? 와,
아,
잘 먹었다고?
오늘도
음.
여러분 덕에 허기진 곱창을 든든히 채웠습니다. 아우, 보람님 대구에서도 보이죠? 대구에서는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르는 것도 들려요. 아우, 잘 먹었다.
음.
오!